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예, 신수용입니다.
네, 신수용의 뉴스레이더 신수용 대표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대한민국의 5월은 왜 이렇게 아름답습니까?
네, 장미의 나라지요.
예, 장미의 나라, 장미의 계절.
그죠?
오늘 아침 아파트 근교에 공원이 있는데 운동하다 말고 장미가 요렇게 장미 제가 찍은 겁니다.
네, 네. 아, 아름답습니다.
요렇게. 예, 아이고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
네, 네,
예. 예. 아, 장미에 홀린 아침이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아침에 철봉도 하고 이거 저 뭡니까, 평행봉.
음,
오랜만이니까 잘 안 되더라고.
평행봉, 철봉, 그렇죠?
예, 철봉, 평행봉, 그다음에 뭐 사이클 타고 갔기 때문에 예, 사이클 옆에 놓고 또 푸시업도 하고 뭐 이렇게 운동을 했습니다.
음, 푸시업, 뭐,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운동과 공부를 해야 치매가 걸리지 않습니다.
네, 네, 활성화도, 그렇죠.
예, 우리가 60 넘었으니까 신경 써야 됩니다.
네,
자, 드디어 이제 6월 5일이면 국회가 개원됩니다. 그동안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고, 예, 뭐 여야 정치권 곳곳이 뭐 암초에다가 지뢰밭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예, 저는 뉴스창에서도 잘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죠. 지뢰밭에다가, 그렇죠. 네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번 국회의 특징이라든지 뭐 개헌의 또 걸림돌이 뭔가, 뭐 친윤계, 뭐 친명계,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된 거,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의장. 네,
자, 첫 번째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기 뒤에 보면 신수용의 뉴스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국회 모습이 나오고, 자, 오는 6월 5일 제22대 국회의원과 함께 새로운 의회 정치가 시작된다.
네,
그런데 곳곳이 암초다. 이렇게 출발했잖아요.
네, 네, 네.
예, 한번 어떻게 출발하는지, 몇 명의 지금 여는 몇 명, 야는 몇 명 이렇게 좀 한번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지난번 4월 10일 총선을 통해서 전체 300석, 정원이 300명인데,
네. 네. 네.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108석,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개혁신당, 새로운 미래, 진보당 등 6개 정당 합쳐서 어, 192석을 얻어서 300석이 됐죠.
네. 모두 합해서, 예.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금배지를 다는 날이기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번 국회의 특징을 한번 이렇게 뉴스창에서 나온 내용을 좀 중심으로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여소야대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분위기가 자꾸 그 윤 대통령 뭐 특검 국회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출발하는지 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네.
예.
이번 국회는 국민들께서 기대도 크겠습니다만은 상당한 싸움 국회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한쪽은 수세적으로, 한쪽은 공세적으로 서로 여야가 나뉘어서 싸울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음. 네. 네. 네.
그런데다가 곧 닥칠 2026년도 지방선거와 대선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전반기 국회이기 때문에
음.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여야의 현안 싸움이, 주도권 싸움이, 쉽게 헤게모니 싸움이 상당히 치열할 것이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국회는 우리 국민들이 무엇보다도 국회 활동 하나하나를 아주 예사롭지 않게 보면서 정말 이 나라가 이대로 가야 될 것이냐, 이렇게 싸움박질만 하는 국회를 그대로 둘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점검해볼 그럴 시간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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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시작부터 특검 국회로 가는 분위기는 어쩔 수가 없다. 이제 그런 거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먼저 우원식 국회의장이 됐잖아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왜 추미애가 거의 되는 걸로 이렇게 <laughs> 방송을 했었는데, 아, 정확히 빗나갔어요.
아, 예, 그거부터 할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어의추라고 들어보셨어요?
<laughs> 예, 예.
어차피 의장은 추미애다 해서 어의추했는데,
네. 네, 예. 그렇게 했었는데, 아, 이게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렇습니까요?
예.
대다수 언론도 추미애는 뭐 거의 확실시 된다.
네. 왜냐면 이재명하고 같이 가니까, 예.
그렇죠. 친명계에서 조정식이라든가 정성호라든가 이런 분들을 다 말렸잖아요. 야, 추미애 밀어줘라.
네. 예.
그냥 너네들은 그냥 접어라 해서 접고 있었는데, 우원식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나왔지요.
네. 네.
그분은 서울서 태어나서 경동고등학교 나오고 연세대에서 화공학도에 했었어요.
정확한 것은 우리랑 동갑이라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노원을에서 이번에 5선이 됐는데,
<laughs> 예. 예. 그게 이준석, 그 친구가 했던 곳이죠.
그렇죠. 그런 지역구. 예.
예.
근데 그분이 나와서 그분이 뒤엎었지 않습니까?
예. 네.
얼마나 무섭습니까?
예.
다 이재명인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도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
야, 예. 네. 아, 그게 있었구나.
네, 우리가 거수기 노론만을 할 수는 없다라고 해서 우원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5선 당선인인데 대세론의 6선 고지에 오른 추미애 당선인 눌렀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눌렀다 이겁니다. 그 누군지를 좀 저분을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야, 예, 이제 얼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네, 얼굴이 좀 후덕하죠.
예. 예, 후덕합니다.
상당히 예,
아, 우리보다 젊어 보이는 것 같은데.
지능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분이 저 을지로위원회를 만드셔서 좋은 일 많이 했어요.
<laughs> 예. 아, 아, 그렇구나.
본래 이분은 김근태계였는데요. 곧 아웃사이드 비주류만 돌았지요.
네네.
그랬던 정말 아까운 우리 정치인분 중에 정말 한 분이신데 해공 신익희 선생 이후에 정말 그렇게 뜻을 못 이루고 돌아가신 분 중에 한 분이신데 그분을 따르는 김근태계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네. 네네. 네.
이분이 을지로위원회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택배노동자 그리고 소상공인, 비정규직 이분들의 권익을 대변했던 분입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보이지 않게 일했던 분들, 그 보이지 않게 숨은 데서 정말 주류가 아닌 비주류에서 일했던 분으로 평가를 하고 있죠.
네. 네. 네.
그분이 바로 이번에 우원식인데, 저희들 국회를 출입하는 기자들로서는 그분을 협상론자, 국회주의자, 의회 정치인으로 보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요즘에 개딸이라고 있죠.
네네.
민주당 이재명 지지자들을 개딸이라고 우리가 통틀어 그런 개념을 가지고 말을 하는데, 그분들은 타협론자인 박병석 국회의장, 김진표 의장처럼 우원식이도 그런 혹시 그런 분이 아니냐, 확 밀어붙이는 강경론자가 아니다라는 것 때문에 좀 서운해서 뭐 탈당하겠다 그래.
예. 네네네. 예, 예. 네. 김진표 의장. 예, 예. 아, 그런 분위기로 갈 것 같다. 아, 아, 예, 예, 예.
어제 이재명 대표 대전 와서도 당원권을 들인다.
예. 어제 왜 왔습니까, 대전에?
아, 지금 투어를 하고 있는, 민생 투어를 하고 있어요. 그 광주 엊그제 5.18 44주년 기념식에 갔다가 바로 어제 대전에 와서 지방선거 또 완승을 또 어제 결의하고 갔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아, 그랬구나. 예. 아, 아주 뭐, 그 야당 쪽을 보면 똘똘 뭉치는 분위기가 보여요.
네. 네. 네네. 미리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예, 지금 국민의힘은 누가 어떤 사람이 이끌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의 상황인데 민주당 안 그렇습니다.
네.
어제 당선인, 충청도 총 당선인과 시도 지부장들 뭐 이런 분들이 현역 국회의원들까지 다 모여서 거기서 이재명을 외쳤고 2026 지방선거 필승을 외쳤고 끝에 가서는 두 손을 들어서 2027년도 대선 승리를 결의했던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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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어제 그 사진이 혹시 있나요?
아, 저는 있습니다. 저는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뉴스를 먼저 내보냈구나.
네네네. 그게 있죠.
예.
저한테는 있는데, 그랬던 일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처럼 지금 이재명 체제가 공고히 돼가고 있다라는 점을 볼 수 있고, 단지 아주 찐명은 아니지만 우원식 국회의장 후보도 역시 윤석열 정부에 대해 아마 강공 드라이브를 펼 가능성은 아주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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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뭐 법사위원장 자리, 그다음에 운영위 자리, 이게 이제 개헌의 걸림돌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잖아요.
네네.
예, 개헌의 걸림돌에 대해서 한번 좀, 예, 예.
왜 그러냐면요. 개헌의 걸림돌이 되는 것이 아마 이번 주부터 시작이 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 요거를 놓고 지금 여야가 전원이 고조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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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되는 겁니까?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의 하는 일이 어떻게 틀리죠?
왜?
예.
왜 그러냐면 18개 국회 상설위원회가 있는데 예결위를 빼면 17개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중에서 법사위원회와 운영위원회가 있는데요.
네.
법사위원회는 아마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모든 상임위원회에서 만들어진 의안이 법사위를 반드시 거친 다음에 본회의 상정을 해서 의결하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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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법사위원장이 그런 수문장입니다. Gatekeeper입니다. 거기 골키퍼죠.
예.
그걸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그런 수문장이고, 왜 운영위원장을 서로 맡으려고 하냐면, 빼앗아 오려고 하냐면,
네. 네, 네.
운영위원회 피감기관이 대통령실입니다.
아, 그렇죠.
예, 이쪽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그렇습니다.
아, 거기가 목표구나.
대통령실을 겨냥하고 있어요. 거기에 김건희 여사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 이제 피감기관이라고 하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꼬치꼬치 따질 수 있고 문제 삼을 수 있고 문제를 찾아낼 수도 있고, 반면에 국민의힘에서는 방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가지고 있어야.
네네.
이런 것 때문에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을 양당이 쟁탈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금 이제 원내대표가 박찬대 의원이 됐죠?
그렇죠. 박찬대.
됐죠, 현재?
예.
예. 그 박찬대는 어떻게 출발한다고 합니까?
그것도 <laughs> 박찬대 원내대표가 저번에 한 저희들이 추측한 한 2, 3, 4선 원내대표가 될 후보들이 3, 40명으로 내다봤는데 모두 안 나오고 나오지를 않고 박찬대가 그냥 딱 되고 말았어요.
예. 예. 네. 박찬대가 강경파입니까?
강경파입니다. 아주 친명이고 친명 중에서 찐명이죠.
아, 예. 아, 그래요?
최고위원을 하다가 이번에 원내대표가 됐는데,
그래서 이 모습을 제가 아까 해놨는데, 아, 요 양반이죠?
아, 이분입니다.
아, 그 옆에는 추경호, 예, 원내대표.
네네네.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죠.
아, 원내대표끼리 앉아있는 셈이 됐네.
네네. 아, 이게, 예, 광주, 엊그제 5.18 기념식에 갔다가 대화를 하고 있는 장면이군요.
예. 젊으네요, 아주.
네.
예.
그래서, 그런데 이분도 나름대로 굉장히 성실한 분이시기는 한데, 아주 강경파로 분류가 돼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당대표 선거 때도,
아, 그럼 한판 대결하겠다고 아주 공개적으로 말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지난 총선 때도 윤석열 정부와 나 한판 벌이겠다.
예.
그랬고요.
이야.
당선되자마자 일성이 뭐냐면 윤석열이 거부한 특검법을 모두 재추진하겠다.
예.
이게 아주, 아, 그렇죠.
이야, 그거 한 9건이나 되는데, 그걸 언제 다 합니까, 그걸?
그러니까 여기서 박찬대가,
이야. 이게 거부권이 제2요구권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걸, 야, 9건이나 되는데, 예,
제2호권 많아요. 양곡관리법이라든지 막 기타 많았지 않습니까? 뭐 이거를 다 재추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결정했던 거부권을 무력화시키겠다는 뜻이죠.
이야, 아, 예,
상당한 진통이 있을 겁니다. 이걸 놓고. 지금도 그래서 뭐 지금도 오늘도 수사 중입니다만은 채상병 특검 문제 이걸 가지고 국회에서 의결해서 지금 정부로 넘겼거든요.
네, 네, 네,
내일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무회의 말미에 채상병 특검법 거부할 거냐 말 거냐를 다루게 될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오늘 아까 한 10시쯤에 용산 대통령실 앞에 6개 야당이 모여서 특검법을 수용해라라고 하는 촉구 집회가 열릴 정도로 문이 열기 전부터 지금 이렇게 다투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그러니까 친윤계로 쏠렸던 국민의힘, 그러면 친윤계가 좀 나눠지는 것으로 됩니까?
국민의힘.
어떻게 됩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김기현 원내대표까지는 친윤계가 장악을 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했었죠. 네,
권성동, 뭐 장제원 이런 이들이 다 했죠. 뭐 이용, 특히 저 이철규 이런 사람이 지배를 했다가
네, 네,
이번 선거를 통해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을 잠시 장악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이후에 이제 총선이 끝나고 나서 새로운 지도부를 뽑습니다. 그러니까 백가쟁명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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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상현 의원은 윤상현 의원대로, 안철수 의원은 안철수 의원대로, 나경원 의원은 나경원 의원대로, 또 유승민 전 의원은 저 의원대로, 또 지금은 사이가 서먹해진 한동훈 전 비대위원까지도 안 된다.
네. 네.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하고 지금 대통령실과 각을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정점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7월 말쯤 있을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입니다.
네. 아, 전당대회가 7월 말인가요?
말쯤으로 이제 늦춘 거죠, 한 달.
늦춘 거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황우여 체제가 들어서면서, 예.
네.
어쨌든 당 대표를 뽑아야 되니까.
황우여,
황우여 비대위가 당 대표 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아, 그건 아니고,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추진위원장이지.
예, 근데 왜냐면 황우여 비대위가 와서 뭔가 전당대회 관리를 해달라고 비대위가 구성이 됐는데, 공교롭게도 뭐 전주혜라든지 유상범이라든지 이런 또 윤핵관들이 또 참 친윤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현재까지는 그래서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하여간 다원화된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렇게 되는구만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황우여 비대위의 검사 출신 친윤 의원들, 거기 배치가 됐었잖아요, 지금.
네. 됐죠.
예. 그리고 이제 친윤계라고 하는 또 우리 추경호 원내대표가 선출이 됐고.
그래요.
예.
그분도 친윤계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향이 복구됐다는 평가가 있는 거네요. 그래서, 예.
그렇죠, 그렇죠. 당대표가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과거 같은 전폭적인 당 장악력 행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요게 좀 미지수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친윤계의 좀 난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예, 예. 아, 한동훈은 어떻게 됩니까? 한동훈 위원장. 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거의 나오는 것이 기정사실화 됐죠.
예. 아니, 그 비윤 노선이 됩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왜냐하면 지금도 서먹한 관계가 있었고, 좀 지난번에 건강상 이유로 윤 대통령의 그 오찬도 거부를 했습니다만은 <laughs>
네. 그 건강상 아닌 것 같더라고. <laughs> 다른 모임을 다 한 거 보면. 예.
그래서 한동훈에 대한 부분은 좀 question mark가 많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이재명 일극 체제냐, 아니면 나눠지는 분화냐, 요걸 한번 좀 설명해 주기 바랍니다.
분화될 거냐.
예.
하여튼 뭐니 뭐니 해도 이재명 대표가
예. 네.
중심이 된 민주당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4.1 총선에서, 4.10 총선에서 대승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여의도 대통령이라는 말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나경원 의원께서 용산 대통령 따로 있고 정치 1번지인 여의도 대통령 따로 있다라고 평가를 할 만큼 이재명 대표의 주가가 상승세에 와 있어요.
네. 네.
최고조로. 왜냐? 175석, 뭐 다른 야당의 협조 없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있고, 또 자기 당에서 자기를 지지하고 밀어줬던 우원식 그 국회의원이 의장을 맡고 또 자기의 수족같이 함께 일했던 박찬대가 또 원내대표를 맡고 더 이상 뭐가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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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번에 공교롭게도 추미애 우원식 경선에서
네. 네.
우원식이 됐다는 거는 과거처럼 이재명 눈빛만 보고 손만 들던 초선들의 모습은 이제 아니더라 이거예요.
네.
거수기 노릇을 안 하더라.
아, <laughs> 예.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게 타격을 받은 거죠.
예.
그랬다고 그래서 개딸들이 탈당하고 다른 당 가겠다고 막 하고 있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일사불란하게 누군가의 지시에 의해서 누군가의 생각대로 옮겨주기 바라던 일극 체제가 다한 대로 비윤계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비윤계가 누굽니까? 친노 친문계, 과거의 동교동계 분들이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제만 해도 김경수 전 경남도지사가 나오니까
아, 이제 김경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잠깐만요. 예.
여기는 또 속뜻이 있어요.
아, 야, 아니, 그러니까 김경수가 나오면서 이재명의 굉장히 불편한 기색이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불편하죠. 불편하죠.
예. 뭐가 제일 불편할까요?
우선 대선고지, 이재명 대표의 가장 큰 뜻은 큰 꿈 아니겠습니까?
네. 네.
대선일 텐데 거기에 버금가는 잠룡이 지금 김경수 또 박용진 뭐 이런 분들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네. 네네.
그중에서 물론 김경수 지사가 이제 정치적인 언급은 자제하겠다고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23일까지 노무현 대통령 제15주기 행사를 보고 또 갈 겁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오래 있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
아, 예. 지금 영국에 원래 체류했었잖아요.
예, 영국에 거기서 공부도 좀 하고 정치 공부 아니겠습니까?
공부. 무슨 공부를 하고 있을까요? 대통령 공부하고 있나?
아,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예.
두루 저렇게 국회 나라의 지도자가 될 분들은 밖에 나가서 이제 여름에 하한기에는 공부도 하고 자기 어떤 경륜도 쌓고 그래서 세계 정세의 익힘도 좀 알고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사실은.
이제 이재명 대표가 임기가 언제죠?
이재명 대표가 8월 말이에요.
예. 아, 그럼 그때 전당대회를 또 합니까?
그래서 전당대회를 하는데 지금 개딸들이나 이런 쪽에서는 연임해라, 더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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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대표 연임론이네.
2년 임기거든. 그렇죠. 예. 나오고 있는데 또 한쪽에서는 연임 추대론.
아니, 추대론. 네, 예, 예, 예.
그런데 한쪽에서는 안 된다.
안 된다.
저쪽 상대당에서 지금 분골 쇄신을 하고 있는 여당이 있는데 우리가 그냥 거수기로 또 그냥 또 잘하니까 더해 더해 뭐 우리 이렇게 뒤에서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목소리들이 있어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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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어제
네, 네, 네,
어떤 교회를 갔다가 오면서 어떤 정치인을 만났더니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지금 정치가 어떤 한두 사람에서 좌지우지 된 적이 있습니까?
네.
그래서 있다. 언제? 그래서 전두환 대통령 때도 그렇지 않았었느냐. 저 박정희 대통령 때도 그렇지 않았느냐. 그때 우리 대학을 다녔는데 그때 뭐 대통령 한마디면은 학도호국단 교련이 다 움직였다.
네, 예.
그냥 다.
그랬었죠. 예.
황토 예비군이 다 움직이고 그랬던 시대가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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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그 사이에도 민주의 꽃은 피웠다. 그래 민주당에도 그 이름대로 민주의 꽃은 피워야 된다. 특히 초선들이 정말 거수기 노릇하는 것 버려야 됩니다.
네.
이제 자기 소신껏 우리 지역을 대신하는 대의민주주의에서는 정말 그 지역민들이 뜻을 함께 해야지요.
네. 자, 이 장면이 5.18 행사 내용인가요?
네, 행사 내용인데요.
예. 이야, 이 제일 오른쪽에 박찬대네.
박찬대, 추경호, 이재명 대표, 황우여 비대위원장인데 아마
예, 추경호, 이재명, 황우여. 예. 여기 뒤에 뭐 이렇게 알만한 인물들이 보이네.
알만들도 있죠. 네, 그분들도 있고.
예.
그래서 이게 지난 그 5.18 광주 민주화 운동 15주기 때 행사 때의 그 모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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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44주기, 44주기.
아, 그래.
네, 제가 실수했습니다.
예. 자, 이제 6월 5일 날 국회 개원한다는 이런 얘기를 갖고서 출발을 했는데, 뭐 지금 여야 정치권 곳곳이 암초가 있다 보니까, 예.
아, 그런데 빼놓은 게 있어요, 하나가.
네네.
뭐냐면 이 법사위원장과 운영위원장을 만약에 국회의장까지 가져가는 민주당이 가져갈 경우에는 틀림없이 국민의힘은 한 7개쯤 되는 자기 몫의 상임위원회를 하나도 안 가져갈 겁니다.
네. 네. 네네.
그러면 18대 빵으로 그냥 국회 운영할 겁니다.
네.
지난번에 4년 전도 그랬어요.
네, 예.
4년 전도 초반에.
이렇게 한다는 의미가 어떤 속뜻이 있을까요?
아니, 니네가 다 해라.
아, 아예 다 해라.
다 해라.
아, 이제,
그러니까 입법 독주라는 걸 국민들한테 직접 보이겠다.
아, 보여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죠.
예. 네.
그리고 조심해야 되고 또 그렇게 가서는 안 되죠. 불행한 역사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벌써 우리가, 뭡니까? 4.10 총선 이후에, 아, 이거 시간이 언제 흘러가나 했더니 벌써 6월 5일이 곧 다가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이제 국회 개원을 앞두고, 아, 이게 여야 정치 간에 암초에다 지뢰가 있다는 거를, 예, 예, 예,
그래서 지난 4년 전 제21대 국회가 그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정상대로 개원을 하기로 됐는데 이런 협상 때문에 7월 16일 무려 한 달 보름을 넘겨서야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때 많이 늦어졌죠? 예. 네. 예.
그때 그래서 18대 빵이라는 18대 0이라는 그런 상임위원장을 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국회 부의장도 안 갔습니다.
예, 예. 아. <laughs> 그러네요. 예. 네.
그 나중에야 정진석 국회 부의장이 들어가고 상임위원장을 7개 맡.
네.
11개 중에서 참 18개 중에서 11개를 민주당이 7개를 국민의힘이 상임위원장을 가져갔거든요.
네.
이게 거의 보편적인 일이었지요.
알겠습니다.
여자가. 네.
자, 이제 6월에 22대 이제 국회가 이제 개원을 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한번 우리 신수영의 뉴스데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수영 대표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